네, 이제 추석 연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추석 연휴는 정말 긴 시간 이어지는 연휴죠. 그래서 역대급 추석 연휴다, 이런 말씀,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추석 연휴를 통해서 쉼의 시간이 주어지는 것 너무 감사한 일이지만, 우리가 정말 감사한 것은 우리에게 열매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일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이 추석의 때 이 추수의 기쁨과 감사를 담아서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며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가 풍성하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추석을 맞이하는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중요한 신앙의 자세가 한 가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허락하신 열매에 대한 감사일 것입니다. 그런데 아마 이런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저는 삶을 돌아보니까 열매가 없습니다. 목사님, 저는 열매가 하나도 없어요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아마 이런 것은 감사하는 그 대상이 열매 맺는 것 그 자체에만, 그 결과에만 감사를 한정짓는 모습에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감사의 모습은 결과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열매라고 하는 그 결과물에 대한 감사에 대한 것은 마땅한 것이지만, 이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리고 그분의 함께 하심, 그로 인해서 내가 열매를 맺어가는 과정 중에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마땅히 감사해야 할 줄을 압니다. 열매를 주신 것도 감사요, 열매를 맺게 하시는 그 모든 과정도 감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의 모든 순간순간에 감사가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지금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그분께서 허락하시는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더욱 풍성히 맺게 하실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예배 시간 가운데 말씀으로 함께 나누고자 하는 그 주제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감사입니다. 제가 계속 감사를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원래 오늘 말씀 시간이 우리 이일원 목사님 말씀 시간이신데 그 장례로 인해서 제가 이렇게 바꾸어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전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풍성할 줄을 믿습니다. 네, 먼저 오늘 말씀의 배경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누가복음 17장 11절과 12절 이 두 절 말씀에 오늘 말씀의 배경이 전부 다 나와 있는데요. 이 11절과 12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한 목소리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아멘. 먼저 오늘 말씀에 등장인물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등장하시고요. 두 번째는 10명의 나병 환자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장소 또한 등장합니다. 이 장소는 갈릴리와 그리고 사마리아 그 사이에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길가 어디에선가입니다. 이 길이라고 하는 장소가 매우 독특한 장소입니다. 마을처럼 사람들이 거주하고 사람들이 활동하는 생활하는 공간이 아니라 이동하는 장소, 사람들이 머물지 않는 장소, 그 장소가 바로 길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오늘의 말씀의 사건이 이 길 위에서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등장인물이 나병 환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나병 환자는 한때 우리나라에서 문둥병이라고 불리면서 멸시를 받았던 질병입니다. 물론 지금은 나병 혹은 한센병이라고 불리고 있기는 합니다. 지금에서는 발병한다 하더라도 약으로도 충분히 완치가 가능한 질병이 되었습니다만, 항생제가 없던 시절에는 강력한 전염력으로 인하여서 모든 공동체에서 퇴출되어야 했던 병이 이 나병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몸에 심각한 변형을 일으키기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온갖 멸시와 저주를 받아야 했던 병이 이 나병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나병 환자는 저주를 받은 자로 여겨졌었고, 예수님 시대에도 이 나병 환자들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 부정한 자, 그래서 그들과 함께 거주하지 못하고 공동체에서 퇴출당해야만 했던 병이 이 나병입니다. 구약 레위기 말씀을 살펴보면 이 나병 환자에 대한 규정이 정말 자세하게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을 바깥에서 지내야 하고, 그들의 몸이 만약에 낫게 된다면 어떻게 확인을 받아야 하고, 그리고 그들이 확인받은 이후에 어떠한 예식을 거쳐서 어떻게 다시 공동체로 돌아올 수 있는가에 대한 자세한 규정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질병이 공동체에 있어서 얼마나 꺼려지고 얼마나 파괴적인지를 살펴볼 수 있는 대목이라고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의 12절 말씀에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라고 말씀하고 있지만요, 실제로 예수님이 마을에 들어가셔서 마을에서 문둥병 환자들을 만난 것이 아니라 마을에 들어가실 때 멀리 서 있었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을 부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이 사건은 길 위에서 일어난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 길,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길의 위치가 매우 절묘한 위치입니다. 왜냐하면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에 있었던 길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거주하고 있는 갈릴리 지역과 또 사마리아인들이 거주하고 있는 이 사마리아와 함께 붙어있는 지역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일지 모르겠지만 이 10명의 나병 환자 중에는 유대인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사마리아인들도 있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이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을 엄청 싫어하고 무시하지 않습니까? 사마리아인들도 자신을 무시하는 유대인들에 대하여서 별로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10명의 나병 환자 그룹은 그 두 그룹이 함께 섞여 있습니다. 그토록 서로 싫어하고 멸시하는 그들이었었지만 큰 어려움 앞에, 이 공통의 나병이라고 하는 어려움 앞에 이방인의 구별을 따르지 않고 함께 동거하고 있었던 그 집단, 예루살렘 길 위, 이것이 오늘 본문의 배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요, 오늘 말씀의 배경은 10명의 나병 환자가 갈릴리와 사마리아 사이 어딘가에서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길가에 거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건강한 사람들과는 거리를 지키는, 율법을 지키는 모습을 가지고 있었고요. 또 특별히 이 길가를 지나다니는 사람에게 자선을 구하며 먹을 것을 얻기 위하여 그렇게 통행로의 근처에 자리 잡고 있었던 그들에게 누가 오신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그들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그냥 섣불리 다가서지 않습니다. 예수를 만났는데 멀리 서서 예수님께 부르짖습니다. 율법을 지키기 위함인지 아니면 그동안 사람들에게 다가갔다가 호되게 당했던 경험이 있어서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예수님께 다가가지 않고 멀리 서서 예수님께 간청합니다. 그리고 간청하는 그들을 향하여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13절과 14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아멘. 여러분, 드디어 나병 환자들에게도 일생일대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그동안 그들에게 들려왔던 가장 큰 희망찬 소식이 무엇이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오신다라고 하는 소식이었을 것입니다. 어떠한 병이든지 낫게 하고 귀신도 떠나가고 놀라운 이적을 일으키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예루살렘 길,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있는데 우리 마을도 우리가 있는 곳도 지나갈 것 같다라고 하는 소식이 아마 그들에게 계속하여서 들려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해서든 자신의 모습을 보여야 했습니다. 자신이 예수님 앞에 눈에 들어와야 했습니다. 큰 제약이 있었기는 했지만, 나병이라고 하는 사람들과 멀리 떨어져야 하는 제약이 있기는 했지만 어떻게 해서든 예수님이 우리들을 바라볼 수 있게 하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선택했던 방법은 소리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라고 간절하게 온 마음과 힘을 다하여서 외쳤을 때에 예수님께서 드디어 그들을 바라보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죠? 가서 보여라. 아마 이 가서 보이라는 말씀은 나병 환자들이 기대했던 말씀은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나병 환자들이 기대했던 말씀은 무엇이었을까요? 내가 너를 치료하겠다라는 말씀이었을 것 같습니다. 가서 보이라고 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제사장에게 가서 너의 몸을 보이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데요. 이때 여기서부터 감사의 시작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감사가 언제 시작되는지 아십니까? 감사의 시작은 순종할 때입니다. 가만히 있는 자에게 감사가 시작될 수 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가만히 있는 자에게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에게는 책망이 뒤따를 뿐입니다. 그렇다면 행동하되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행동하는 자에게 감사가 이루어지겠습니까? 그것도 결단코 아닙니다. 자신의 생각대로 행동하는 이에게는 거만과 교만이 있을 뿐입니다. 혹 일이 잘 된다 하더라도 그 안에는 감사가 없습니다. 헛된 절망과 헛된 좌절만이 남게 되는 것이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그럼 어떤 자에게 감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순종하는 자에게 감사가 이루어집니다. 다시 말하면 순종이 감사의 시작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순종이 무엇입니까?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순종으로 내 뜻을 누르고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때에 진정한 감사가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한 가지가 있다면 순종이 감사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순종은 매우 어려운 것이지요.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내 상식과 지혜를 넘어서는 것이기도 하고 때때로는 나로 하여금 위험한 길로 인도하시는 것이 이 순종이기도 합니다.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께 받은 말씀, 가서 보이라 라고 하는 말씀은 참으로 위험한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대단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어떤 믿음이요? 그냥 믿음이 아니라 대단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의심 섞인 믿음으로는, 작은 믿음으로는 이 말씀에 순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나병 환자에게 가서 보이라고 하는 것은 제사장에게 나의 몸이 나았다라고 보여주는 것입니다.
내 몸이 나아야지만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들의 몸은 어떻습니까? 낫지 않았습니다. 낫지 않은 그들에게 이곳에 가서, 제사장에 가서 자신의 몸을 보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 위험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들의 몸을 보여야 할 제사장이 어디에 있습니까? 길가에 있습니까? 성전에 있습니다. 마을을 통과해야 되고요, 성전까지 들어가야 합니다. 아직 나병이 걸린 몸인데, 나병에서 낫지 않았는데 제사장이 있는 곳으로 간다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율법을 정면으로 어기는 것이고 사람들로 하여금 큰 위협에 빠질 수 있는 일, 그것이 바로 제사장에게 가서 보이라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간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보통 믿음으로서 할 수 없는 일인 것이죠. 이런 비슷한 말씀 여러분 성경에서 혹시 보신 기억이 있지 않으십니까? 요한복음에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도 이와 비슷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포도주가 다 떨어져서 어려움을 겪고 있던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인을 시켜서 손과 발을 씻는 물이 담겨있는 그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고 하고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말씀하십니다. 언제요? 물이 아직 포도주로 변하기 전에. 마치 그들의 걸음 같습니다. 그렇게 물을 들고 연회장에게 나아갔던 이 하인의 발걸음 같이, 아니 그들의 발걸음보다 더한 순종이 있어야 가능한 이 발걸음을 가지고 그 걸음으로 그들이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그렇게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그들 가운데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바로 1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14절 말씀 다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렇습니다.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순종하였고 순종을 하러 가는 그 상황 속에서 깨끗함을 받게 되었다. 감사가 시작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믿음을 가지고 순종의 걸음을 내디뎠더니 은혜가 임하고 역사가 임하고 감사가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진짜 문제는 이 다음입니다. 감사가 시작된 이후에 10명의 나병 환자에게 놀라운 은혜가 임한 이후에, 그토록 바랬던 나병이 낫게 된 이후에, 예수님께 소리 지르며 간청하며 나아갔던 그것에 응답이 이루어진 그 이후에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9명은 어떻게 했지요? 제사장에게로 갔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달려갔을까요? 마구 뛰면서 달려가지 않았을까요? 아마 그전에는 조심스럽게 걸어갔을 것입니다. 걸어가다가 혹시 바람이나 다른 것들에 내 옷이 펄럭여서 내 몸의 환부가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돌을 맞아 죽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조심스레 걸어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 몸이 나은 것입니다. 이제는 들킬 염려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달려가야죠.
이제껏 살아왔던 시간이 어떻습니까? 나병 환자로 가족들과 강제로 떨어져 지내야 했던 그들입니다. 일을 할 수 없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구걸하며 그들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었던 비참한 인생이었습니다. 이제 그 모든 시간이 끝나게 된 것입니다. 제사장에게 내 몸을 보이고 공증을 받고 정해진 예식을 마치면 꿈에 바라던 공동체로 다시 돌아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찌 빨리 달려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환호하며 기뻐하며 감격하며 그 길을 달려갔을 것입니다. 어디로요? 세상 속으로요. 여러분, 감사의 순간에서 10명 중 9명과 같은 절대 다수의 사람들이 이런 길을 선택합니다. 어떤 길이요? 은혜를 누리는 길 말입니다. 기도의 응답 얼마나 기쁘고 감사합니까? 그 받은 은혜를 얼마나 누리고 싶습니까? 그 은혜를 만끽하고 싶지요. 그 은혜를 자랑도 하고 싶습니다. 그 은혜를 보다 깊이 느끼고 싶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살펴보십시오. 우리가 흔히 은혜 받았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기도 응답 받았다라고 하는 것, 그것의 대부분이 어떤 것들입니까? 질병에서의 회복, 사업의 흥왕, 각종 시험에서의 좋은 결과, 취업, 결혼 등등과 같이 세상 속에서도 복이라고 하는 것들이 대부분이지는 않습니까? 이러한 것들에 대한 은혜가 우리 삶 속에 임할 때에 많은 사람들은 이 은혜를 보다 확실하게 그리고 보다 빠르게 누리고자 달려갑니다. 세상 속으로 말입니다. 9명의 나병 환자들처럼 세상으로 더욱더 힘차게 달려가지요. 그런데 여기 단 한 사람, 다른 선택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감사의 순간 그 은혜를 누리러 가기보다 멈추고 돌이킨 사람이 있습니다. 15절과 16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여러분, 오늘 말씀에 나오는 10명 중에 단 한 사람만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예수님께 나와서 그 앞에 엎드려졌습니다. 제사장을 향하여 나아가던 그 발걸음에서 예수님께로 다시 돌아갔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가 가다가 멈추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으로 나아가다가 멈추고 은혜의 순간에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춘 것입니다.
그도 춤추고 싶지 않았을까요? 춤을 추면서 빨리 제사장에게 달려가서 나 나았습니다, 나 이제 복귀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마음껏 그 은혜를 누리고 싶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그는 멈추었습니다. 은혜를 누리러 가기보다는 은혜를 고백하기 위하여서 나의 발걸음을 돌이켰습니다. 세상을 향하던 자신의 발걸음에서 주님으로 돌이키는 변화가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온전한 감사는요, 변화를 일으킵니다. 세상을 향하는 나의 발걸음을 더욱 가속시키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변화가 있는 것이 온전한 감사입니다. 감사는 누림이 아닙니다. 감사는 고백하는 것입니다. 진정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나에게 일어난 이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 앞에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사마리아인을 보십시오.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께로 돌이킬 때 그냥 돌이키지 않습니다. 큰 소리로 하나님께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께로 나아옵니다. 그러면 그를 누가 바라보게 됩니까? 주변 사람들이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이 사람으로 하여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감사는 나를 변화시키고 주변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온전한 감사를 보이는 사마리아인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19절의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나병의 회복, 이것도 어떻게 보면 그 사람에게 있어서 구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참하고 참으로 저주스러운 자신의 인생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깨끗하게 된 사건, 어찌 구원이라고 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구원의 자리, 그 감사의 자리에서 세상을 향하여 은혜를 누리러 나아가는 발걸음을 멈추고 주님께로 돌아와서 자신의 삶을 돌이켜서 그분 앞에 무릎 꿇고 진정한 감사를 올려드렸을 때에 하나님, 그 예수님께서는 영혼의 구원이라고 하는 인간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감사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안에 진정한 감사가 있다면, 나의 삶을 주님께로 돌이키는 진정한 감사가 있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더욱 큰 감사를 허락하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이 사마리아인의 감사를 살펴보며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감사의 순간 어떠한 선택을 하십니까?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순간이 찾아온다면 어떡하십니까? 누리러 가십니까? 아니면 고백하십니까? 멈추어 서서 고백하는 감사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사실 우리는 감사의 순간에 마땅히 멈추어서 고백해야 한다는 사실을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녀를 키우다 보면 명절 때가 됩니다. 명절이 되면 마음속에 상당한 부담감이 생깁니다. 왜 그럴까요? 이 집에서 애들도 오고 저 집에서 애들도 오면 뭘 해야 되죠? 용돈도 좀 주고 막 세뱃돈도 줘야 되니까 이게 얼마나 부담스럽습니까? 하지만 자녀들에게는 최고의 날입니다. 자녀들이 이렇게 눈치를 보고 있다가 어르신들이 오셨다가 가시려고 일어서면 어떻게 하죠? 쪼르르 달려나와요. 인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그러면 이제 어르신들이 어떻게 하죠? 아유 그래. 지갑을 꺼내서 용돈을 쥐어주십니다. 그러면 애들은 어떡하나요? 감사합니다. 딱 받으려고 할 때 부모님들이 어떡하죠? 멈춰! 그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감사하다고 해 먼저. 그래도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 또 뭐라고 말씀하시죠? 두 손으로 받아. 여러분, 우리는 이미 그렇게 교육하고 있어요. 감사의 순간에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멈춰야 됩니다. 그 돈을 받고 나가서 맛있는 거 사 먹고 누리는 게 아니라 뭐 하라고요? 고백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해요? 두 손으로요. 근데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가져와. 여러분, 사실 우리가 감사의 순간에 감사의 일들이 일어났을 때 받은 것에 대해서 내가 쓰는 것도 좋지만 가장 좋은 것은 나의 이 감사를 하나님 쓰시도록 온전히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 속에 감사가 있습니까? 멈추어 서십시오. 고백하십시오. 겸손하십시오. 하나님께 올려드리십시오. 순종으로 오늘 말씀을 기억할 때에 두 가지 말씀 드렸습니다. 어떻게 해요? 감사의 시작은 순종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순종할 때에 이 감사의 시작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감사의 순간 즐겁게 춤을 추기보다, 그것을 누리기보다, 달려나가기보다 멈추라고 하는 것, 돌이키라고 하는 것, 주님 앞에 고백하라고 하는 것, 그렇게 고백하며 멈추는, 주님께로 돌이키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더 큰 감사를 주실 것이라는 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